구십오 번 보겠습니다. 연립방정식을 풀 때, 이 차 이상의 연립방정식을 풀 때 우리의 목표는 뭐라고 했죠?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을 만들어내는 것. 즉 엑스와이 문자의 직접적인 관계를 한 번에 보여주는 식을 찾는 게 목표인데, 방금 전에 문자는 뭐가 좋았냐면 x제곱하고 y제곱의 계수가 딱 똑같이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곱해가지고 싹 빼주면 이 차가 싹 빠져요. 근데 그게 안 되네요. 근데 우리 그거 있었죠. 이 인수분해가 될 때에는 반드시 우변이 뭐여야 된다? 영이어야 된다. 그래서 x제곱 xy y제곱 x제곱 xy y제곱, 아 엑스와이가 엮였다. 뭔가 인수분해가 가능할 텐데 인수분해가 돼도 상수가 영이 아니면 써먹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상수를 없애기 위해서 위의 식에다가 곱하기 오, 밑에 식에다 곱하기 삼을 해서 쭉 펼쳐봅니다. 그러면은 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 플러스 오 와이 제곱은 십오. 세 배 해준 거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와이 마이너스 구 와이 제곱은 십오가 될 것이고, 위에서 아래 빼주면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와이 플러스 십사 와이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네요. 칠로 싹 나눠주면은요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되겠네요. 그럼 이, 일 마이너스 되죠. 그럼 x 마이너스 이 와이, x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. 이제 일 차식 두 개가 나온 거예요. 그럼 첫 번째, 첫 번째 x가 이 와이일 때 어, 아래식에다 대입할까요? 아래식 어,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은 오. x에다 이 와이 대입하면은요, 여기다 이 와이, 여기다 이 와이예요. 그러면은 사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이 오니까 계산하면은 오 와이 제곱이 오가 나오죠. 그럼 y제곱이 일 나오니까 자, y는 일 또는 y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근데 x와 y의 지금 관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쵸? y가 일일 때 x는 얼마? y의 두 배 하면 x니까 이고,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x는 얼마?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 두 번째, x 마이너스 y가 영이라는 건 x랑 y랑 똑같다는 거죠. 당연히 가장 간단한 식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은 오 이렇게 씁니다. 근데 x랑 y를 대입했더니 좌변이 영이 나와요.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이렇게 영이 나와요. 근데 우변은 오야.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x값 있어요, 없어요? 당연히 없죠. 이거 거짓인데. 그래서 x가 x랑 y랑 같을 때는 근이 없다. 그래서 근은 이렇게 두 쌍만 나오겠습니다.